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순이입니다. 자, 저희가요 오늘은 자, 하던 야생맵을 할 건데 3편에서는 엔딩 찍겠습니다 라는 말을 못했어요. 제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게 휴대폰이 살짝 틱이 있어가지고. 근데
근데 그거 설정하면 되는데.
이거 물고기 완전.
물이 이렇게 와야 돼, 물이 이렇게.
바람님께서는 벌써 물고기를 2마리나 잡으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정말로 낚시의 달인. 님. 이거 떴다 내렸다 하면 이거 아니야? 님 실 보이네, 님은?
이거 봐.
나 안 보여, 난.
바람이 안 오는데. 아, 바람이 난다. 그럼 다시 잡을게요.
어? 아, 왔었는데, 나.
한번 이렇게 잡아야지.
그럴까? 님 이거 실 안 보이는데, 나?
님 지금 어디다 가십니까? 지금 저한테 했어요?
아니요?
님 실이 좀 이상하게 해.
잠깐만, 옵션이 마우스 감도, Y축, 아름다운 그래픽, 화면, 잘 모르겠는데.
근데 저희 라면 언제 먹나요? 이름 뭘까? 이름 뭘까? 이름 뭘까? 어디? 잡히려. 아, 아깝다. 좀 있어야 돼.
님. 님 방금 왔어.
아니, 이거 아니야. 맞는데 못 잡았어. 근데 이런데 물고기가 사니, 근데?
그니까 인공이잖아. 야,
누가 만든 건데?
이쪽에 딴 데에 호수 있는데 저기 가볼까?
나 이거 여기에 잘 볼까? 나는?
야, 뒤에, 야, 별로 걸어가지 않아도 바로 여기 이 천연 호수 있는데?
여기에서 하고 있어.
아니요. 끌게요. 네. 에어컨 끌게요.
오, 나 여기, <laughs> 야, 나 이 작은 거에서 한 마리 더 잡았어.
우와, 미치겠다.
<laughs> 진짜 쩔어. 야.
나 여기서 한번 해볼게. 여기 될라나, 여기 근데?
니 어딘데?
여기 집 뒤에.
집 뒤에? 아, 저기.
그치?
근데 진짜 한 마리 쩐다.
다른데, 니가 작은 데에서 해봐. 내가 큰 데에서 해볼게. 먼저 낚시를 해보자. 돌 주변. 그치? 자리 딱 좋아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너무 고요하다.
한 마리 더 잡았다.
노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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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한 마리 더 잡았어.
님아, 저 좀만 나눠주세요.
네, 좀 이따 나눠줄게요.
네.
보자! 어! 야, 나 그거 잡았다. 날연어 잡았다, 난.
날려너.
<laughs> 어떻게 잡아도 연어를 잡냐? <laughs> 아.
나 왜 계속 이런 고기만 나올까?
생선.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감 잡았어, 이제.
어떻게 하는데?
이게 딱 오면서 탁 터치하는 순간 탁 잡으면 이제 돼.
이건 잘 안 되던데. 근데 이건 잘, 왜 잡히지? 그치?
물어와라, 와라, 제발 와라. 지금까지 잡은 게 날연어 한 마리다. <laughs> 와, 미쳤다. 아, 너무 조용해, 연. 조용해, 연.
야, 쩐다.
왜?
나 내 말이 연속으로 나왔어. 이렇게 봐봐. 던졌어? 꺼냈어? 던져서? 꺼냈어? 던져서? 꺼냈어? 던져서? 꺼냈어? 다 잡았어. <laughs> 쩔지? 개쩔어.
아, 치트 한 번만 써보고 싶다.
이거 진짜 진짜 아니야. 진짜. M창? 까 임마? <laughs> 이게 M창이 아니야.
<laughs> 바람님, 바람님 보세요. 저 바람님 보세요. 바람님 보세요.
나 그렇게 해가지고 잡았어.
야, 나 내구도 안 다는데?
너 내고도 다 알아.
봐봐. 야, 님 봐봐, 야, 봐봐, 야, 봐봐.
그러네.
아, 내구도가 안 나니까 정말로 평화로운데.
아, 한 번 더 잡고 싶다.
아, 진짜 미치겠다.
아, 나 놓쳤어.
그래, 빗전에.
나 진짜 놓쳤어. 근데 우리 계속 낚시만 할 거니?
할 게 없잖아. 잠깐만.
몇 분 됐어?
4분.
이제?
니? 4분 50 몇 초. 아, 50 한 6초. 56. 어! 아, 놓쳤다! 다 왔는데 좀 더 일찍 됐어. 아, 낚시 이거 재밌다, <laughs> 근데.
아, 왜 안 되냐, 넌? 이제? 너 왜 안 돼, 계속?
혹시 보트 타고 나가서 하면 더 잘 되는 거 아니야?
큰 바다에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여기 바다가 없어. 나 그 우물에서 잡을래, 거기에서.
여기서?
응.
그래, 이쪽으로 와. 야, 근데 여기 은근히 입질 않아.
그래? 나 여기 잡아야지.
너 왜 내 옆이냐?
이씨, 더러.
뭐라고? <laughs> 여기요. 님아 지금 뭐라고 했어요, 저한테?
아,
아, 더럽다고요?
이? 눈이? 아, 병신아.
뭐라고요?
니가 계속 그렇게 하잖아.
와.
<laughs>
<laughs> 님아?
나를.
누가 계속 캐고 있냐, 그거?
나 아니야. 안내 말씀드립니다.
니는 왜 날아다니면서 하냐?
니는. 야, 낚싯대 개 길어. 야, 낚싯대 개 길어.
끊어졌는데?
얼라리?
메리바리 사오니. <laughs>
아이씨, 오리 새끼 왜 왔어? 야, 설마, 딱 낚아는데. 나 보고 딱 낚아는데 갑자기 이.
야, 보고 잘 안 잡혀.
아, 맞아. 보고 3분의, 5분의 1 확률.
한 30 몇 퍼센트.
그자! 아싸! 야, 연어 또 잡았어, 나.
헐.
응. 야, 여기 연어 밭인데? 야, 자갈 쪽에 연어가 많네.
근데 여기는 자갈이 겁나 많아도 안 오는데.
야, 이쪽에서 해봐. 나 연어만 잡혔어, 이거.
넌 계속 날생선만 잡고.
아, 미치겠다. 야, 교환할래, 그럼 이따가?
와.
날생선 하나에 연어 하나?
잠깐만, 나 한 마리만 더 잡아.
구라였었어.
왜 이렇게 안 오냐, 이게.
아. <laughs>
밤이어서 그런가?
야, 니 티셔츠 크리퍼에서 그런 거 아니야?
내가 그렇게 무섭니?
크리퍼 눈깔 빨강색이야.
내가 그렇게 무섭니?
와, 무서워.
오, 왔다. 아, 안 잡혔어. 어, 잡혔네?
뭔데?
날 생선 잡혔어!
야, 날생선만 10마리야, 쟤.
아, 나 여기서 잡을래.
응. 니마 저 날생선 5마리만요.
생선 한 마리만. 연어.
그럼 날생선 5마리래. 연어 한 마리? 콜?
헐.
어, 님 방금 입질 왔음.
나한테?
어, 여기 앞에서 이렇게 됐어. 어자! 아.
그렇게 잡느냐, 너는? 오, 잡혔다!
생선! 날생선! 생선, 생선, 날생선! 날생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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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선.
니 좋니? 난 안
설마 딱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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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선 한 마리만.
왜 난 11마리일까?
보자!
오!
복어!
헐, 쫀다?
와, 복어 잡았다! 와, 복어 잡았다! 복어 잡았다!
먹어봐. 먹어봐.
싫어. 복어 아껴둘 거야. 와, 복어다! 와, 복어다! 와, 복어 쩐다! 와.
와, 개쩐다.
나 물고기야. 나 물고기 다양해. 님 복어 드릴까? 이따가?
야, 나는
<laughs> 제 날 생선만 잡혔어, 지금.
왜 니한테 가냐?
가자! 아, 생선 아싸. 생선 또 생선 잡혔어요, 이번엔. 아, 여러 가지 잡힌다, 난.
난 잘 안 잡혀.
야, 근데 너는 잘 안 잡히는데, <laughs> 그게 잘 안 잡히는 거냐? 11마리 잡은 게? <laughs> 날 생선 11마리 잡은 게 안 잡히는 거냐?
나한테 온다.
일로 오는데? 어! 연어 또 잡았다! <laughs> 미치겠다, 유유.
아, 왜 나한테는 안 올까?
니마.
아, 난 딴 데서 한번 찾아볼게. 이렇게?
<laughs> 미치겠다.
<laughs>
입질 와라, 입질 와라.
얘 쩐다.
아.
니 실이 여러 개가.
<laughs>
니 실이 여러 개가. <laughs> 니 실이 여러 개가.
뭐야? <laughs> 뭐야?
니 딴 데로 갔는데? 실이?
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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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어?
<laughs>
개야, 너 미쳤냐? 지금 입질 왔었으면 뒤졌다. 탁탁 해라, 너.
니가 잡던 데에서 내가 잡을 거야.
근데 입질이 나한테 와. <laughs>
자갈에서 잡을까? 몇 분 됐냐?
현재 시각은 10분 됐습니다, 여러분.
야, 여긴 잘 잡힌다. 좀 깊은 데에서 잡아야지 많이 잡는 거야.
헉, 야, 잠깐만, 나 배터리 없는데?
몇 번데?
15.
나의 70. 야, 니.
오케이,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 자, 갑시다.
입질 와! 빨리 와! 빨리 와!
나한테 와라, 제발. 입질아. 입질님, 입질님, 와주세요.
왜 나는 대체 날 생선만 11마리냐?
<laughs> 아, 그래. 나는 연어 3마리, 복어 1마리, 날생선 1마리다.
근데 이거 보고 못 먹지 않냐?
아, 그건가?
그냥 기념품으로 그래. 나한테 온다. 헛!
와, 생선! 날 생선 쩝니다!
아, 나 계속 왜 그거만 잡히냐고!
와, 얘, 교환할래? 날 생선 1마리랑, 복어 1마리랑.
아니, 왜 이거? 아, 쩐다. 아, 나 지금 12마리째야.
아, 그래도 닌 많네. 난 지금 5마리밖에 없어.
아니야.
가자! 얼라리?
네가 타이밍이 좀 더 빨랐어.
저 여기서 우리 엔딩 찍을까 그냥?
아, 잠깐만, 이것만 딱 한 마리만 잡고.
한 마리만 제발.
날 생선 말고 좀 뭐라고 좀.
아, 제발 날생선.
야, 날 생선.
<laughs> 난 날생선이 필요 없고 난 날생선이 필요하고.
야, 날 생선으로 연어이다.
야, 연어 한 마리 대 날생선 세 마리 교환할래?
아니.
날생선 두 마리랑 연어 한 마리 콜?
아니.
응, 복어 한 마리. 저거
아! 짜증나.
나 오냐?
뭐가?
입질. 아, 어려워.
아,
가자! 아싸! 날생선!
내가 잡으려고 했는데.
아싸. 자, 저희 여기서 오늘.
아, 나 한 마리만 잡으면.
오케이, 알았어. 내가 너에게 똑같은 꼴을 해주겠다. 바람.
바람, 바람. 하하. 하지마. 나 좀 물고기 좀 잡자고.
알았어.
니 하면 니 저기야. 진짜. 니가 아까 잡았던 데에서 잡을 거야. 그래야 잡는다고.
야, 나는 네가 있던 데에서 한번 잡아볼까?
날 생선이.
만약에 여기서 복어 걸리면?
아, 왜 니한테만 가?
아싸, 날생선!
나 생선이 난다고.
<laughs> 아, 근데 난 생선이 좋아. 자, 저는 여기서, 자, 여러분 오늘 여기서 4편 마치도록 하겠고요.
시작?
자, 바람님 빨리 일로.
오, 나 연어 잡았다.
연어 잡았어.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로 와서. 자, 연어 잡았으니까, 자. 복어! <laughs> 복어! <laughs> 연어! 복어! 날생선! <laughs> 복어! 연어! 날생선!
내놔 새끼야.
<laughs> 자, 여기서 여러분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복어! 연어! 날생선! 아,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알았어. 자, 마지막.
내놔 새끼야.
자, 에너지!
아. <laughs>
미친놈. <laughs> 자, 엔딩. 자, 4편 여기서 끝내도록, 야, 그만, 끝내겠습니다.
에너지.